오늘 더불어민주당이 기자회견을 하는 김건희 윤석열 국민특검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검찰이 불리하게 권력을 사용하면서 윤석열이라는 내란 수괴를 만들었고 김건희 일가가 부정하게 부를 축적하는 걸 묵인하고 방조했습니다. 검찰이 야당 대표와 야당 정치인들에게만 무소불위의 칼날을 휘두르고 김건희 윤석열의 비리 앞에서는 멈춰서면서 지금까지 쌓인 비리가 100개가 넘습니다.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습니다. 검찰이 하지 않으면 국민이 하겠습니다. 국민특검 본부장으로서 선두에 서서 윤석열, 김건희 일가의 비리를 낱낱이 공개하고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소영 의원님이 브리핑하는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은 김건희 비리의 꼭지점에 있는 거대 비리지만 여전히 검찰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비리의 진상규명과 처벌을 위해 끝까지 싸우겠습니다.